아, 되게 무겁네. 아, 뭐 이렇게 무거워 이씨. 또 샀습니다. 또 샀어. 아, 미쳤어, 미쳤어. 예, 목재 파쇄기 또 샀습니다. 제가 이번에 상 탔지 않습니까? 예, 상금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상금을 받아서 좀 이렇게 평소에 사기 어려운, 꼭 사고 싶지만 사기 어려운, 꼭 리뷰를 해보고 싶었던 그런 장비들을 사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해요. 네, 일단 제가 이거 또 샀어요. 아우, 목재 파쇄기 정말, 어? 왜 샀겠습니까? 대나무 때문에 샀겠죠. 대나무. 장난 아니잖아요, 대나무. 제가 지난번에 목재 파쇄기 있잖아요. 예, 제 리뷰를 했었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 중고로 팔아버렸습니다. <laughs> 중고로 팔았어요. 왜냐면은 정말 성능이 저한테는 좀 오버 스펙이었어요. 오버 스펙. 예, 좀 집에서 이렇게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는 기능이 너무나 셌어요. 특히 소음이, 아니, 소음이라는 표현 좀 부족하고 굉음이 엄청나게 나는 거예요. 저희 집이 동네 맨 끝에서 동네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소음이 나면 온 동네가 다 울릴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제가 주말마다 대나무를 잘라서 이 기계를 하려고 하는데 굉음이 너무 크니까 이 동네 사람들, 주민분들에게 괜히 민폐 끼칠까봐 어, 못 하겠는 거예요, 이거를. 단점이 뭐냐면은 소음이 너무 커요. 와, 이런 소음 정도가 아니라 굉음이, 이런 굉음이 없어요. 예, 이거 사용하실 분들은 반드시 귀마개, 귀마개 반드시 착용해야 돼요. 제가 작업하다가 귀가 너무 시끄러워갖고, 와, 정말 시끄러워. 이게 시끄러운 정도가 어떤 잔디깎기에 한 정말 한 열 배는 넘게 그 굉음이 나요. 예. 굉장히 날카로운 굉음이 나요. 예, 그것도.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갖고, 아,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중고로 팔고, 예, 상어 이빨 체인톱으로 그동안 잘라왔는데, 아, 아무튼 이번 기회에 제가 상금을 산 김에 하나 더 샀습니다. 굉장히 저가형이에요, 저가형. 그때 그거는 백이십만 원짜리, 백이십만 원 정도 주고 샀죠. 엔진식. 근데 이거는 전기식이고요. 삼십구만 오천 원 주고 샀어요. 예, 일단 자세한 리뷰는 박스부터 까고, <laughs> 박스부터 까고 하나씩 하나씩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데 솔직히 기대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네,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요거 좋으면은, 예, 좋겠어요. <laughs> 희망사. 한번 박스부터 까볼게요.
설명서. 어라? 자, 연장선 십 미터짜리 연장선 서비스로, 서비스로 주더라고요. 예, 서비스로 주고 십 미터짜리. 아, 이렇게. 아이고. 아, 이거 뭐 바퀴도 달고 뭐 조립을 해야 되네요. 저는 완제품인 줄 알았는데 조립을 좀 해야 돼요. 네, 뭐 제가 후딱 조립부터 할게요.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바퀴만 달면 될 것 같아요. 바퀴만 달고 본체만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금방 하겠습니다. 이게 맞는 공구가 안 들어있어요. 여러분께서 집에 있는 이 몽키 스패너랑 뭐 이런 걸로 가지고 해야 돼요. 공구가 맞는 게 안 들어있어. 들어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거 하나 집어넣으면 좋을 텐데. 뒤집으랍니다. 뒤집어서 결합을 시켜야 합니다. 자, 으짜! 어쩌저쩌저. 오케이, 이렇게. 아, 요건 안전. 오, 오케이. 조립은 뭐 딱히 어렵진 않아요. 네, 공구가 좀 들어있으면 좋았을 텐데 공구가 안 들어있어갖고 좀 아쉽네. 자, 조립까지 끝났습니다. 음. 저게 갈아버리는 겁니다. 저게. 자, 스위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네, 조립이 끝났고요. 자, 이제부터 제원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 제원부터 알려드리고 제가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제품의 가격은 어, 옥션에서 삼십구만 오천이백 원, 배송비 포함해서 삼십구만 오천이백 원, 약 사십만 원 좀 안 되죠. 근데 이 제품이 웃긴 게 뭐냐면 그 인터넷 검색하면 가격 차이가 꽤 납니다. 예, 어디는 십만 원 더 비싼 데도 있고 또 배송비도 많이 받는 데 있고, 또 뭐 이렇게 연장선 같은 것도 여긴 서비스로 포함이 돼 있었는데 어떤 데는 이 연장선도 몇만 원에 예, 추가로 예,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옥션에서 삼십구만 오천이백 원, 그거 잘 검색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가장 큰 이유, 예, 가장 큰 이유는 소음이 적습니다. 소음이 적다는 이유 때문에 제가 이걸 샀거든요. 여기 보시면 구십이 데시벨, 예, 구십이 데시벨 소음이 난다는데 이게 가장 적어요. 왜 적냐면은 이거는 톱니식입니다. 톱니식. 톱니식이라 얘네들이 회전 날로 돌리는 게 아니라 톱니식으로 맞물려 가면서 굉장히 조용하다고 그래요. 자, 톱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회전 날로 막 엄청 시끄럽게 막 잘게 깎아버리는 게 아니라 저 톱니가 서로 맞물려 가면서 으깨버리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다고 해서 샀는데 제가 실제 어떤지 좀 이따 테스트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직경 사 점 오 센티미터, 네, 사 점 오 센티미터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 점 오 센티미터? 되게 좁은데? 그리고 이 분쇄 수거통이 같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안전핀을, 안전핀을 내리면 이게 빠집니다. 네, 이게 육십 리터입니다. 육십 리터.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요거 마음에 들어. 요거 마음에 들어. 어디 날리지도 않고. 자, 안전핀을 올리면은 안 빠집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원 스위치가 있는데, 자, 요게, 요게 뭐냐면은, 자, 지금 여기 눌려있으면 이제 밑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고, 근데 빨려 들어가다가 이게 딱 막힐 경우에는, 예, 반대로 돌리면은 이제 다시 위로 빠져나오는 거죠. 그래서 막힐 경우에는 이렇게 하다가 내려가다가 막혔다 하면은 이제 역방향 스위치죠. 역방향 스위치로 올려서 이제 뺐다가. 자, 그리고 전원은 우리 이백이십 볼트 꽂으면 되고요. 이 전력 소모량은 이천삼백 와트라고 하는데 이천삼백 와트 좀 모르겠어요. 얼만큼 소비를 할지. 요거는 부하에 따라서 달라갖고, 예, 전력 소비량은 정확히 어느 정도 나올지 작업량에 따라 다르니까. 자, 이렇게 바퀴가 달려서 이렇게 끌고 다시 끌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무게는 이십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이십구 점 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삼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면 꽤 무거워요. 예, 굉장히 무겁습니다. 바퀴로 이동을 해야지 이거 들고 이동했다가는 허리 나갑니다. 자, 이 제품의 제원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금부터는 예, 직접 사용해 보고, 네, 과연 사십만 원 드렸는데 어떨지, 예, 기대는 하지 말아야 돼. 기대는 하지 말아야 돼. 어떨지 제가 사용해 보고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연장선이 필요하냐면 코드가 여기 달렸어요. 예, 그래서 저런 거를 직접적으로 여기다 연결을 시킬 수가 없어요. 높이가 안 맞아요. 요게 요, 짧아요, 되게. 그래서 반드시 이런 연장선이 있어야 합니다. 오케이. 자, 이제 작동을 시켜볼게요. 자, 소음이 얼마나 날지. 자, 작동시키겠습니다. 오, 괜찮아.
자, 일단 기본적인 작동 소리는 굉장히 조용해요. 예, 정말 조용해요. 어, 이 정도면은 잔디깎기보다 훨씬 더 조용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자, 대나무 잘라서 한번 넣어볼게요. 자, 넣어볼게요. 작은 거. 아하. 자, 요 간격을 좀 쉽게, 좀 넓게 풀어줬더니 이 대나무가 잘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지포처럼, 북어포처럼 이렇게 찌부가 됐어요. 요거를 좀 더 바싹 붙여야겠어. 오호. 아, 이걸 좀 조여야지. 이걸 좀 조여야지 분쇄가 되네. 오케이, 오케이. 볼까? 아, 그래도 바싹 안 조였더니 이렇게 됐어. 아, 이거를 좀 더 바싹 붙여야겠다. 좀 더 바싹. 그래야 잘리네, 이게. 그래야 잘리겠어. 이렇게 한번. 어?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실 점 뭐냐면, 자, 요게 박스, 박스 이게 안전핀인데, 안전 레버인데, 만약에 이게 열려 있거나 이게 제대로 안 됐으면, 끝까지 제대로 안 됐으면 작동이 안 해요. 네. 전원이 안 들어온다 하면 요 박스가 제대로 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어, 요거 괜찮네. 이게 확실하게, 확실하게 체결을 시켜야 전원이 들어옵니다. 요거 주의하십시오. 저도 지금 조금 전에 요거 안 들어왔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요거 확실히 하십시오. 큰 거 넣을게요. 어허.
자, 이제 열어볼게요. 자, 아까 제가 주의사항 말씀드렸죠? 요거 제대로, 요거 만약에 제대로 끝까지 올라가 있지 않으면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 이거 전원 안 들어온다고 고장난 게 아니에요. 요거 반드시 끝까지 체결이 돼야 돼요. 자, 뺄 때는 내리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어허. 자, 자, 이거는 보시다시피 자, 엔진식 그 회전, 회전 날로 하는 거랑 달라요. 이건 톱니식이라 분쇄물이 이렇게 잘게 갈리지가 않아요. 네, 톱니식이라 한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이파리 같은 거는 얇은 것들은 아예 안 갈려요. 안, 안 갈리는 게 아니라 잘리지 않죠. 네, 왜냐면 톱니식이기 때문에 그 사이를 이파리 같은 경우는 다 빠져나와요. 이런 얇은 것도 다 빠져나와요. 네, 이런 것도 안 잘리네. 음. 그래도 그러니까 한 요, 요 정도, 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크기의 우드칩이 돼요. 근데 이게 대나무니까 이렇게 잘리는 거지, 제 생각에 큰 나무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큰 나무 한번 제가 잘라볼게요. 큰 나무. 나무 한번 잘라볼게요. 일반 나무 한번 잘라볼게요. 자, 대나무가 아닌 자, 일반 나무 한번 잘라볼게요. 이거. 이거 대나무 아닌데 일반 나무까지 한번 잘라볼게요. 굵어서 들어가려나 모르겠네. 자, 자, 일반 나무 잘랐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오, 자, 일반 나무를 잘랐는데, 아, 요거는 좀 틀리네. 동글동글하게 잘라지는구나. 아, 요거는 동글동글하게 잘라지네. 일반 나무는. 어, 괜찮다. 이거. 아, 이거 땔감으로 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반 나무를 자르면 이렇게 돼요. 자, 이 정도.
동글동글하게 되네요. 이게 되게 꽉 압착이 돼서, 네, 압착이 돼서 부서져서 나옵니다. 아, 제가 이 제품의 이름을 <laughs> 얘기 안 드렸습니다. 깜빡했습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아인헬, 아인헬 목재 파쇄기, 아인헬 나뭇가지 파쇄기고요. 어, 브랜드는 독일 브랜드인데 생산지는 중국입니다. 예, 중국 생산이고 브랜드는 독일 브랜드예요. 자, 제가 이 제품에 대한 총평을 그럼 내려보겠습니다. 삼십구만 오천이백 원, 네, 사십만 원 정도 하죠. 제가 이전에 썼던 게 백이십만 원. 마음에 들어요. 특히 저희 집 같이 이제 가정용으로 쓰긴 딱 좋아요. 왜? 소음이 적네. 야, 소음이 기대보다 훨씬 적었어요. 예, 톱니바퀴라 톱니가 굴러가는 그런 정도? 특히 엔진식이 아니라 전기식이니까 이렇게 모타 돌아가는 소리도 크지 않고, 어우, 저 엔진식은요 정말 굉음이 나갖고 엄청 긴장 많이 했거든요. 그거 할 때마다 정말 온 동네가 막 떠나가듯이 굉음이 나갖고 제가 사용하기가 좀 꺼려졌는데, 어, 이 제품은 소음이 잔디깎기, 일반 잔디깎기보다도 훨씬 적게 납니다. 근데 단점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단점이. 단점이 뭐냐면은 보셨다시피 이게, 어, 분쇄물의 크기가 좀 불규칙적이고 좀 이렇게 큽니다. 예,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의 좀 이렇게 큰 분쇄물이 나와요. 뭐 물론 뭐 대나무가 그 정도고 일반 그 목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꽉, 꽉 눌려갖고 좀 더 작게 잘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둥글둥글하게. 근데 어쨌거나 되게 가는, 아주 가는 그런 파쇄물, 분쇄물을 원하신다면은 이거는 적당하지가 않아요. 아, 그런데 이 아인헬 이것도 어, 전기식도 그 회전날로 하는 게 있더라고요. 네, 회전날로 하는 게 있으니까 이 회전날로 하면은 좀 더 작은 분쇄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얘는 어, 분쇄물이 좀 크다는 점. 그리고 또 단점을 굳이 꼽아보자면은 속력이 그렇게 많, 높지는 않아요. 제 그 이전 엔진식 써볼 때는 넣자마자 훅 갈렸어요. 그냥 순식간에 이따만한 그 한 십, 한 오 미터짜리 대나무가 순식간에 순식간에 갈렸는데 작업 속도가 조금 늦어요. 예, 그 정도는 아마 뭐 충분히 예, 여러분들께서 양해를 하시면서 예, 쓰셔야 될 겁니다. 요거는 제가 현관에 놓고 앞으로 매번 올 때마다 자주자주 써야 될 것 같아요. 요거 한 통 같은 거 금방 채울 것 같아요. 한 삼십 분이면 요 한 통 꽉 채울 것 같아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과수원이라든지 이렇게 마을 밖에서 정말 파쇄시킬 양이 많다 하면은 엔진식, 예, 엔진식 그 백이십만짜리 그거 사면 적당하고요. 가정용으로 쓰기에는 이거 괜찮습니다. 예, 제가 앞으로도 계속 써보고 오늘 처음 썼으니까 딱 단점을 꼽기가 좀 그랬는데 앞으로 제가 쓰는 모습 자주 보여드리고 또 단점이 떠오르면 제가 그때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빈이었습니다. 딱 넣어서.